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그, 저게 좀더 밝혀졌어요. 그 영상이, 그, 시진핑과 이제 후진타워 쫓겨나갈 때, 후진타워 쫓겨날 때 영상이 더 밝혀졌는데, 보고 있으면 한심합니다. 시진핑이 결국 내보낸 거예요, 보니까. 어, 이게 중국이 이제 문제가 뭐냐면, 형세로 보면은 거의 정치혁명에 준하는 그런 자유화와 개혁개방을 해야 되는데, 개혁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군사도발을 할 수도 없고, 중국의 지금 최대 문제는 뭐냐면 자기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나도 내가 뭘 원하는지 몰라. 이 상태예요. 아주 헤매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 이런 종류의 리더십 가지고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과 연관돼서 우크라 전쟁 정말, 정말 아슬아슬하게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제 우크라의 승리로 가고 있죠. 사람 죽어나가면서. 이게 이제 비정한 정, 그, 말하자면 군사 지정학이에요. 이것 때문에 중국이 더 힘들어진 거예요 우크라 전쟁 때문에 그 얘기를 엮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네탈출 자구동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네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좀 늦게 붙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지금부터 아마 보여드리려는 화면은 국내에서는 많이 소개가 안 됐어요. 이거 이 화면의 출처는. cna 방송입니다 cna 방송은 무슨 중국 방송이 아니라 저게 채널 채널4 어, 뉴스 asia 예, 채널4 뉴스 asia 라고 해가지고 싱가포르 국영 방송급이죠 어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빼낸 화면이에요 거기 아주 특정 화면입니다 우리가 본 화면들은 이제 그 사람이 와서 사람들이 와서 후진타오를 이렇게 들어내가는 화면인데 이거는 그 전에 한 1, 2분이 있어요. 거기서 보면 시진핑이 지시를 해요. 한번 보시죠. 리잔슈가 쫓겨났죠. 시진핑의 오른팔 같은 인간인데 쫓겨났어요. 아. 자기 동련배라 쫓아낸 거예요. 후진타오 서류에다가 뭔가를 그 손을 얹고 뭔가를 얘기를 하죠. 열심히 뭔가를 좀 설득을 할것 같아요. 그거 자꾸 서류를 이렇게 이 서류를 자꾸 빼서요 그 리전슈가후진타우후진를 살살 달래는 거야. 그러니까 저 보안 요원을 지금 그리고 손을 지금 저 잡는 게저기 왕훈이에요. 너 그렇게 후진타우 달랠 필요 없다는 거지. 그 동안에 시진핑이 뭔가 보안 요원 불러서 이제 지시를 하려고 뭔가 첫 지시를 했어요. 리커창은 시침이 있다고 가만히 있고 보안요원한테 시진핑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걸 후진다고 듣고 있어. 차량 안낮추로 그리고 폴더를 가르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 음. 그리고 폴더를 지금 리잔슈가 갖고 있잖아. 그런데 리잔슈가 다시 폴더를 챙겨줘요. 어, 그러면서 이제 후진타오 여기서부터 보신 거예요. 보통은 뉴스에. 어, 그리고 뒤에 와서 공산당 강북 콩자 오시는데 저사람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후진타오 내보내는데 힘을 거들죠 후진타오는 안 나갈라 그러고. 사고 저지른 시진핑은 나모른 나무른 척하면서 힘들어하게 앉아 있죠. 리잔슈는 손수건을 꺼내 땀 닦고 리잔슈가 착하더라고. 착하더라고요. 저 워낙 흉악하게 생겨서 나는 아주 나쁜 인간인 줄 알았더니 저 이제 쫓겨나가는 할아버지가 사고를 못 치게 하려고 진땀을 빼면서 하는 거예요. 보니까 진땀을 빼면서 다시 한번 보세요. 제가 이제 취임사를안 넣게요. 예. Li Changshu, the head of China's legislature, the National People's Congress, sitting to the left of Hu Jintao. Now, both men have their hands on a red folder, and Mr. Li is talking to Mr. Hu. Then, watch this Mr. Li slides the folder away from the 79 year old Mr. Hu and continues to speak to him. Seconds later, Mr. Hu places his hand on the folder again, prompting a gesture from Wang Huning, the Communist Party's chief ideologue, seated to Mr. Li's left. Now, our camera pans to show President Xi Jinping and outgoing Premier Li Keqiang, with only Mr. Xi watching what is transpiring. The Chinese leader is pointing, and the man he's speaking to is nodding. He's touching the papers in front of him. All the while, Hu Jintao appears to be listening. Mr. C also gestures over and over again. When he's finished, he adjusts himself and stares forward. Then seconds later nods as discussion continues around Mr Hu the man presidency was speaking to helps Mr Hu to his feet at this point the head of the communist party secretariat kong xiaoshun arrives to help out and they start to walk away but Mr. Hu seems to make an attempt to sit down again. All the while Presidency is half watching what's going on, Premier Li is staring off. And to Mr. Li's right is Wang Yang. 참, 저런 식으로 야비하게 두목 노릇을 하니 저 책이 저희가 저게 언제 온전하겠어요? 현재 중국의 처지는 뭐냐면 일대일로 및 군사도발이 자멸이라는 게 증명이 됐어요 이 우크라 레시피가 증명이 됐잖아요 우크라 레시피는 세 수로 이루어져 있죠 자유진영의 일사불란한 일치단결한 제재 두 번째는 무기지원 세 번째는 정보감시 정찰지원 Information Surveillance r e c o n n c e 지원 이렇게 하면 이, 세, 이 레시피로 하면 러시아나 중국과 같이 핵으로 중무장한 슈퍼강패도 맞설 수 있다 그 주권국가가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식량 에너지 소재 부속 장치, 소부장, 시장, 금융 지식을 세계 경제에 의존하고 있다고요, 중국이. 따라서 이런 세계 경제 의존 상태에서 군사 도발을 일으키게 되면 우크라이나스피로 아주 골로 가는 거예요. 피터 사이안도 이 말하고 여러 사람이 다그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만에 무슨 침공 뭐 불가능하다. 대만에 무기 좀더 갖다 쌓아 두면 제대로 못 들어온다. 그런데도 자기들 주민들한테 꿈을 계속 주어야 되고 자기들 중국 특색 사회주의와 중국 공산당과 중국인민 해방군의 존재 이유를 해야 되니까 내부용으로 계속 외부에 대한 침략과 도발을 떠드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중국 차지가 중국 경제발전 모델, 중국 특색 사회주의가 파산한 상태죠. 지금 지방정부와, 어, 저기 뭐야, 그, 중앙정부의 빛의 합계가 GNP 규모를 넘어섰다 말이죠. 그래서 저게 저게, 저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미국과 자유진영의 그 SAME 전략 제가 이제 얘기한 거 다시 말하자면 중국이 세계 제조업 1번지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다른 나라들로 대체한다. 대체 S 그 다음에 그, 세계 금융, 세계 기술, 세계 지식, 세계 최첨단 부품에 대한 중국의 접근, 액세스를 제한한다. A. 그 다음에 중국이 무슨 짓 하든, 뭐, 그냥 심드렁하게 취급하면 될 정도로 중국의 비중을 낮춘다. M. 마지널라이제이션. 그 다음에 중국을, 어 러시아랑 저게 통하니까, 러시아 쪽에서 동유럽 자유벨트, 그다음에 남쪽에서 서쪽에서 동유럽 자유 벨트, 남쪽에서 인도와 동남아. 그다음에 동쪽에서 한국, 일본, 대만. 이렇게 해서 중국을 포위 억제한다. 인서클먼트 디터런스. 이이 이. 이렇게 해서 중국을 이제 조이는 걸로 이제 컨센서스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문건들 보면 따라서 중국이 지금 100개 들고 아, 지금 권력 내려놓고 혁명적 수준의 내부 개혁을 해야 저 국가가 살아남아요. 근데 당연히 저 권력 집단이 그거 안 하죠. 인민 해방군과 중국 공산당이. 그러니까 이걸 저걸 안 하는데, 저걸 해야 살아남는데, 저걸 안 하고 있으니까 뭐 할, 뭘 해야지, 뭘 해야지 우물쭈물하면서 온갖 도발을 하는데, 실제 까고 보면. 우리도 우리가 뭘 하는지, 뭘 원하는지 몰라요. 이소리예요 그러니까 외부 전문가들도 헷갈리는 거예요. 뭐, 아니, 그, 일, 저기, 미국의 그 해군 제독도, 아, 중국이 올해 내년에 타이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보면서 웃음이 픽픽 나오더라고. 전체를 봐야지. 저 함부로 지금 도발 못합니다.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 도발을 하려면 러시아가 패망한 후에 러시아의 곡창과 러시아의 그 석유가스와 결합을 한 해서 자급자족적 블록을 만든 다음에 도발을 하던 말도 고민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야 지금 상태에서는 도발하면 걸로 가요. 그래서 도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최소한 10년은... 갖고 있다. 그게 이제 저의 입장이고요. 아마 도발 못 하고 그냥 주저앉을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최소한, 최대한 그냥 선방을 해가지고 중국을 아주 숨을 콱콱 졸라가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외부 전문가들도 이런 거에 헷갈려가지고, 야, 쟤들 뭐 하자는 거냐? 저 대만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뭐, 모두 못들어갔지 얘들 뭐 하자는 거야? 그래가지고, 혹시 쟤들 러시아랑 국경 분쟁 다시 시작해서 지금 중국이 러시아랑 국경 분쟁 안한 지가 한 3, 40년 되거든요. 그 국경 분쟁의 제일 그 핵심 지역이 어디냐? 만주입니다. 저몽그 거기에요. 저기 어디야? 만주 쪽에요. 만주 그러니까 그 헤이룽장 헤이룽장 아무르강 거기가 국경 분쟁이에요, 얘들이 주로. 그래서 얘들이 그, 러시아 파리스트, 러시아 극동 지역, 극동 지구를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전문가들의 이제 소설까지, 추, 추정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아니, 저건 거꾸로 역설적으로 말하면 중국이 뭐 달리 할게 없는 거 아무리 봐도 대만 침공도 아닌 것 같고 한반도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러시아 극동을 삼키려 한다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는데 타이완, 침, 타이완 침공은 지금 일단은 한 10년은 불가능합니다. 일단. 어 그다음에 한반도는 좀 도발을 하면 치명상을 입죠. 한국이 워낙에 기세가 등등하고 무기 같은 게 이제 살벌하니까. 그런데 말은 도발한다, 도발한다 뭐 어쩌고 한다 이거거든. 그럼 얘들 뭐 하려는 거야? 그래서 이 지도에서 보듯이 러시아 극동을 삼키려는 거 아니냐라는 추측까지 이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는 8개 연방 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스트릭트라고 그러거든요. 페더럴 디스트릭트. 영어로는 그래서 극동 지구는, 저긴 시베리아라고 안 불러요, 러시아 말로는. 우리가 말하면은 지금 블라디보스크하바롭스크 그 연해주 쪽에서부터 위로 쭉 타고 올라가는데요. 그 다음에 중앙에 들어있는 게 시베리아 지구고요. 우랄산맥 이쪽 저쪽으로 퍼질러서 있는 게 우랄 지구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그, 빼떼르 부르고 있고, 그, 북쪽 무르만스크까지 올라가는 게 저기 스칸디나비아 반도 그 북서 지구고요. 모스크바가 모스크바에서부터 벨라루스 접경까지가 중앙 지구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리는 저 볼가 지구 저기 코라픈데요 저기가 나중에 어, 볼가 지구가 있고요. 그다음에 남부 지구가 있고요. 남부 지구가 지금 그 우크라이나 옆에 있는 거죠. 그 예. 그다음에 그 남부 지구의 그 해안 쪽은 저 흑해랑 아조페랑 연결돼 있죠. 거기를 바라보고 있는 데죠. 남부 지구는. 그런데 이제 그 아래 코카서스, 북코카서스 지구가 있죠. 그렇게 해서 여덟 개 지구인데, 어 저게 이제 우크라이나 남부 지구 볼 가지고 저기가 반란의 땅인 거예요. 저기서 다 농민 반란도 일어났고 공산주의자들도 다저 출신들이고 전부 그래요. 그, 제가 한번 설명드렸죠? 그, 조뱅설전에서 저희가. 예, 예. 저, 그런데인데, 저기 극동지구를 지금 다 먹겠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그런다고 한다고 추정을 하는 거죠. 사실은 저 지역을 우리가 많이, 러시아가 이제 전쟁이 지고 나서 좀더 자유화되고 정상화되면 저 극동지구 개발에 대해서 러시아랑 깊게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우리가. 네, 극동지구가 개발할 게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중국이 이 정도까지 헤매는 거는 사실은 이제 그 아까도 말, 말씀을 드렸지만 그 우크라가 이게 우크라가 레시피를 증명을 했다고 이 레시피를 사용하면 러시아나 중국과 같이 핵으로 무장한 슈퍼깡패한테도 주권 국가가 버틸 수 있다. 다시 말하자면 국제사회가 그냥 순식간에 단결해서 경제제재를 때리고 그 다음에 그 국제사회가 무기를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미국과 국제사회가 그 정보, 감시, 정찰 정보를 제공하고, 음 그러면은 싸울, 싸만싸만 하다. 이 레시피를 증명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은, 우크라 전쟁에 그런 훌륭한 일을 했는데, 왜 우크라 전쟁에 대해서 그럼 이때까지 이 미국 쪽의 중요한 사람들은 어떤 입장이었을까? 의외로 우크라에 대해서 미국은 손을 쓰지 말아야 된다는 입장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우리가 상당히 존경할 수 있는 인물이 있죠. 냉전의 설계자 조지 캐넌입니다. 이 1998년에 나토가 폴란드, 헝가리, 체코로 확장을 했습니다. 그 정책을 클린턴 정부가 밀어붙였고요. 그래서 폴란드, 헝가리, 체코가 1999년에 저 정책에 의해서 나토에 가입을 하죠. 이것을 두고서 이제 조지 캐논이, 조지 캐논이 이때 나이가 저 사람이 1904년생쯤 될 텐데, 1900년생이나. 90이 넘은 나이죠. 거의 100세 가까이 된 나이에요. 저 사람이 그 105생가에 숨졌으니까 100세 가까운 나이에서 100세 가까운 할아버지가 이렇게 한마디 턱 합니다. 사람들은 도대체 그거 모릅니까? 우리들은 소련과 다른 나라입니다 우리는 소련과 다른 점잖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는 짓은 뭡니까? 이 소련을 피를 흘리지 않고 자유화시키는 그런 위대한 무혈혁명을 했던 러시아 내의 민주적인 인사들을 나토 확장을 통해서 그들을 굉장히 곤란한 처지로 만들고 그들을 배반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조직해논 할아버지가 백세다 된 할아버지가. 오케이, 그럼 노망이 좀 드셔가지고 잘못 얘기했나? 아닙니다. 무려 레이건 정부 때의 모스크바 주제, 주로 미국, 대, 미국 대사를 했던 사람이니까, 뭐, 매파 중에서도 매파죠. 잭, 매트럭. 이 사람은 뭐라고 말을 하냐? 이 사람은 2008년, 나토가 두 번째 확장을 합니다. 이때, 불가리아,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로마니아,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가 나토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화, 나토 확장, 나토 2차 확장을 두고, 이거는 냉전 이후 최악의 전략적 실수이다. The most profound strategic blunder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그러면, 아유, 외교관이 뭐, 연세 드셔가지고 대접을 못 받아서 습, 섭섭해서 그러셨나 보다. 라고 또 우리가 이것도 또제 낀다고 해봐요. 그 점점 더 중요한 생물이 나와. 키신저 이 사람은 심지어 2008년이나 1998년에 한게 아니에요. 무려 2014년, 즉, 러시아가 우크라 침공한 직후에 러시아 편을 드는 말을 해요. 서방은 러시아에게 있어 우크라이나가 결코 외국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만 한다. 알렉산더 솔제니친이나 조셉 브로드스키 같은 반체제 민주인사들조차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떼려야 뗄수 없는 러시아의 핵심적 한 분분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즉, 우크라이나는 러시아한테 내줘야 된다. 이 소리죠. 2014년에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 침공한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게 그 우크라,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저도 뭐 상당히 인정하는 미어샤이머. 이사람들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그 세계 지정학의 대가죠. 우리, 저기, 뭐야, 어, 그게 언제였나? 어 올해 초죠. 올해 초에 우리 대선을 직전에 두고, 어, 뭐 사실상 의미는 이거죠. 어, 미국의 동맹으로 남으려면 윤석열 찍고, 미국 동맹을 걷어차고, 어, 저기, 어디야, 중국 밑으로 기어 들어가려면 이재명 찍어라. 뭐 윤, 이 같은 얘기는 안 했지만, 한국인은 미국 해구산 아래, 미국 동맹으로 남을 건지, 안 남을 건지를 결정하는 선거를 치르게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미어샤이머가. 어, 그 미어샤이머가, 당연히 지금, 이, 이 저기, 저기, 이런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크라는 그걸 러시아 일부를 인정해줘야 돼. 그거 자꾸 그렇게 러시아 자극하면 좋은 일 없어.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뭘 몰랐냐. 제가 보기에는 뽕밭이 바다가 됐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지난 한 20, 30년 동안 세계 분업과 교환 체제, 그 다음에 전 세계적인 소통, 운송, 교통 체제, 그 다음에 전 세계적인 지식과 정보의 공유 체제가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 특히 2010년경부터 본격화된 스마트폰 보급에 의해 이거는 더 말할 수 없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이제까지 없었던 네개 흐름의 융합, 4대 융합 현상이 생겼다. 이4대융합 현상을 2010년 이후로 제가 말하는 이것들 개미소관, 개인미디어, 개인소통, 개인관점 이게 다 깔리고 세계 분업교환 체계 가더 발전하고 세계 소통운송교통 체계 더 발전하고 지식정보 공유 체계 더 발전하니까 그래서 이 이런 사람들 조직해논 잭매트럭헬 헨리 키신저, 미어샤이머 이런 사람들은 이4대융합 현상을 잘 그염두에안두는것 그 같다라고 저는 느껴요. 이사대융합이란건 뭐냐면 주권국가죠. 이거는 예전 같으면 그냥 민족주의예요. 맹목적이고 배타적인 민족주의 국가주의예요. 아니, 불과 우리가 세계대전 뭐 유럽이 세계대전을 두 번이나 일으켰잖아요. 저걸로 주권 내서는 주권 국가 내서서 어. 그런데 이 주권국가가 그냥 주권국가가 아니야. 그냥 우리 조, 우리나라, 우리 민족 만세가 아니고, 우리나라가 만세인 이유는 자유공화국인 경우에 만세가 되는 거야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자유공화주의는 이거는 어 오히려 그러니까 유엔이 만들어지는 샌프란시스코 체제, 그러니까 세계 제 2차 대전 이후로 별로 안 쓰던 말이에요. 프리 리파블릭이란 용어를 왜 그러냐면 유엔 자체가 이름이 우리가 국제연합이라고 부르지만 저 이름을 가만히 보면 어 국가 국가연합이에요 국제연합이 아니라 유나이티드 네이션이잖아요 혹은 연합국가란 뜻이에요 국제연합이 아니라 연합국가 전세계 모든 나라들이 엮인 연합국가. 따라서 한 나라, 한 나라의 주권이라든지, 한 나라, 한 나라의 자유공화국적 성격의 중요성은 뒷전으로 밀린다고 저게 그런 얘기 꺼내면 옛날 얘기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해도 간첩이 와서 하는 말, 나는 나라 공화국에서 왔어. 다꼭 그러니까 우리는 공화국이 아니고, 쟤들은 공화국이야. 그런 어감으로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데 이제 이게, 아, 우리 주권국가 의식이 강해져. 우리, 근데 그 주권국가가 그냥 주권국가 아니라 자유공화국이어야 돼. 그리고 자유공화국이라는 건 인류보편의 가치를 섬기는 거야. 개인, 자유, 진실 존중, 신한 존중, 시장, 민주주의. 그런데 지난 30년 동안은 글로벌리스트들이 떼어갖고, 몰가치, 가치중립, 해체주의를 띄웠잖아요. 아 그거 뭐다그 무슨 그런 거 구별하지 마. 남자 여자 그 구별하지 말고 말이야. 어 남자가 여자도 되고 여자가 남자도 되고 동성애니 아니네도 구별하지 말고 어 그다음에 뭐그그 그 화석 연료 연료 잘못되면은 그 인류가 기후 종말이 와서 다 멸망하는 거고 말이지. 어 그러니까 그 조심해야 되고 말이야. 그다음에 그 그 지금 뭐잘 산다는 선진국들 다그 역사 파보면 흑역사에 뒤가 구려 전부 밖에 나가서 착취하고 학살하고 다 그런 거야. 전부 그러니까 그 역사 싹 갈아엎어야 돼. 거기 아무 가치 있는 거 없어. 역사 전부 기후 종말 무한젠더 이게 해체주의죠. 해체주의는 뭘 가치예요? 가치 중립을 표방하고. 그러니까 이런 풍조였었다고요. 근데 인류 보편의 가치가 다시 살아나와서, 트지오는 바이든 조차도 아메리칸 밸류. 아메리칸 밸류란 용어, 가끔 요새 바이든이 쓰거든요. 고 보면서 웃어. 그런 용어는 원래 트럼프나 혹은 그 전에 공화당이 쓰던 용어예요.